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이 5시 반 정도 됐거든요. 근데 아까 5시까지는 온도가 42도까지 갔는데 지금은 한 2도 조금 더 떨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육이나 금땡이나 이런 아이들은 물하고 이렇게 무더울 때는 진짜 물하고 아주 깊은 관계가 있어요. 어느 아이는 물을 줘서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어느 다육이는 또 물을 안 줘서 죽기도 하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그저께 어제였나요? 아, 어제였구나. 제가 어제 제가 그만큼 저희 아이들 제가 물을 뿌려줬잖아요. 물을 뿌려줬는데 만일에 물을 주었을 때 하고 이게 제 환경에서 물을 주었을 때 환경하고 물을 안 주면은 아이들이 굉장히 힘들어 하니까 오늘 또 거의 42도, 제가 오후 3시에 온도는 못 봤거든요. 일단은 만일에 어제같이 그렇게 제가 이 아이들을 물을 주었잖아요. 그러면은 정말 물하고 주었을 때 이 안 맞았으면 애들이 다 녹아내리는데, 지금 전반적으로 보면은 언제 저를 물을 주었나요? 이렇게 할 정도로 수분의 증발이 어마어마하게 빠른 거죠. 예, 수분의 증발이 어마어마하게 빠른 겁니다. 저는 이런 코노 종류들이 이 강한 햇빛을 좋아하고 강한 햇빛 속에서 또 이렇게 물을 좋아하는 줄 이제 저도 배워나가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그리고 제 반대쪽에 대부분이 보면은 요즘에는 뭐 마교들을 많이 사시는데, 마교가 지금 어제 제가 그렇게 사실은 제가 주는 것을 생각보다 좀 많이 줬어요. 많이 주었답니다.
얘는 레우칸텀인데 꼭지점에 물이 들어가네요. 이 아이는 파가에. 네, 파가에가 이렇게 얼굴에 몬스터처럼 얼룩벌룩 이렇게 튀어나오는 특이종 파가에라 해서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자, 포실라툼도 네, 어제 제가 그렇게 이게 아이들이 건강하지 않은 상태에서 만일에 제가 물을 뿌리면은 아이들이 아주 아주 많이 안 좋아지는데, 저도 한번 경험을 해서 아, 이게 더울 때는 물을 안 줘야 되겠다 그렇게 하는데 주어도 아이들이 건강하니까 제가 또 이렇게 저녁 때 물을 네, 주는 겁니다. 얘는 마교가, 얘는 또 누가 보면은 진짜 젤리젤리한 느낌이, 얘는 좀 더 특이하네요. 얘는 물이, 얘도 엄청 이렇게 쪼글쪼글하면은 물을 줘야 돼요. 안 주면은 아이들이 뿌리가 고사가 되면은 이 새뿌리 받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마호가니도 브루게리도 탈피하는 게 시간이 꽤 오래 걸리네요. 네, 이거는 제가 어제 방송에서 보여드렸던 아이들. 이게 너무 많이 쪼글대면 안 되거든요. 화분이 뜨끈뜨끈해요.
자, 오늘은 제가 저희 하우스 온도하고 어제 주었던 아이들이 여러분들도 아셔야 되잖아요. 아이들이 그렇게 물을 주었는데 정말 건강한 건지 건강하지 않은 건지 상태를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네, 하나하나 살펴보고 있습니다. 향나는 아직도 물을 제대로 못 먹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엄청 땀을 흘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오래 하우스에 있으면은 땀이 뚝뚝 흘리고 있어요. 와, 이 아이도 마교인가요? 혈귀인가요? 네, 이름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저는 워낙 그 라꾸분이 물마름이 좋다 보니까 소형종보다는 조금 큰 걸 제가 이렇게 이제 조금 이렇게 소형종은 탈피하는 것도 굉장히 어렵고 그래가지고 제가 조금 이제 경험을 해보고 이제는 좀 얼굴이 좀 큰 아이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큰 아이들을 구매를 하고 있답니다. 이거는 차오바니, 네, 차오바니에 꽤 오랫동안 키웠던 아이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이 아이들 이따 저녁에 제가 방송이 끝나든지 그러면은 제가 또 물을 또 줄 겁니다. 자, 무더운 여름 여러분 잘 보내시고요. 제가 영상은 제가 어제 아이들 상태를 살펴가면서 제가 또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자, 50년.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